같은 말이라도 아다르고 어다르다 라고 하죠. 똑같은 상황인데 그냥 남자와 센스남은 대답이 다릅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죠. 먼저 A라는 남자는 자기야 영화 보자. 안 돼, 회식이야. 아, 맨날 회식이야. 알았어, 끊어. 하고 싸우게 되죠. B는 자기야 영화 보자. 아, 그래? 잠깐만 있어봐. 그럼 내가 부장님께 여쭤보고 내가 다시 전화할게. 그리고 전화를 끊어요. 그리고 정말 이 남자가 부장님께 가서 부장님 제가 여자친구랑 영화를 봐야 돼서 그러는데 회식을 빠져도 될까요? 이렇게 말을 할까요? 아니죠. 잠깐 전화를 끊고 차를 한 잔 먹고 다시 전화를 해요. 아, 어떡하지? 오늘 정말 중요한 회식이라서 빠질 수가 없다고 하는데, 아, 어떡하지? 그러면 웬만한 여자들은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라고 해요. 왜냐면 이 남자는 나랑 영화를 너무 보고 싶은데 회식 때문에 못 보는 거잖아요. 그 마음이 전달된 거죠. 이렇게 같은 말이라도 A, B 상황이 굉장히 다르죠. 분명히 둘 다 안 돼, 회식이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말에 어떻게 살을 붙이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굉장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른 상황은 그냥 나 오늘 늦어 라고 말을 하는 것보다는 미안한데 나 오늘 좀 늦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게 훨씬 더 부드럽게 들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더 말에 살을 붙여주시면 말의 본질은 같지만 가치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자가 느꼈을 때는 아, 이 사람이 나를 조금 생각해 주는구나, 나를 위해 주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많이 발생되는 상황으로는 여자가 직장 상사나 동료에 대해 불만을 이야기할 때 이때 남자가 어떻게 대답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루 힘들었던 이야기를 그냥 이야기하는 도중이에요. A는 여자가 아, 우리 부장님 말이 항상 이런 식이야 하면서 부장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남자가 갑자기 껴들어요. 그리고 야, 그게 바로 사회생활이야. 어? 넌 그것도 못하면서 무슨 사회생활을 한다고 그래 라며 남자가 핀잔을 줍니다. 화가 난 여자는 야, 누가 너한테 해결해달라고 했어? 네 일이나 똑바로 해. 결국 싸움을 하게 되죠. B는 뭐라고 하냐면 가만히 내용을 끝까지 다 들어요. 그리고 여자가 다 이야기를 하면 말을 한마디 합니다. 음, 근데 너 지난번 프레젠테이션 잘해서 포상금 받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한번 실력 발휘 해보지 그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바로 좋아, 화이팅! 하고 힘을 내게 되죠.
여자의 불편한 감정을 건드리지 않고 그 감정을 해소를 할 수 있는 긍정의 말로 이야기를 한다면 훨씬 이야기가 좋게 풀리겠죠. 어떤 상황이건 부정의 말을 주면 당연히 부정의 말이 돌아올 수밖에 없고, 긍정의 말을 주면 긍정의 말로 돌아오겠죠. 이렇게 긍정의 말을 한다면 당연히 중간 이상은 가고 센스남이 될 수 있어요. 또 다른 예는 제가 예전에 같이 일하는 사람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서 신랑한테 하소연을 했던 적이 있어요. 너무 화가 나서 정말 흥분해서 울분을 토하고 있는데 신랑이 다 듣더니 딱 한마디 했어요. 그런 삐리리는 삐리리 삐리리 해야 돼. 이렇게 대신 속 시원하게 욕을 해주니까 뭔가 저한테 맺혔던 응어리가 싹 빠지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속이 후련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했냐면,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라고 하면서 오히려 제가 그 사람을 감싸게 되더라고요. 대신해서 이렇게 막 흥분해서 화를 내주니까 든든하기도 하고 별거 아니지만 금세 마음이 풀리더라고요. 오늘의 요약. 여자들도 굉장히 단순해요. 여자와 싸우지 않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답정너라고 하죠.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즉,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여자가 듣고 싶은 말을 한다면 싸우지 않고 센스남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